잔인한 사월의 노래, 세월호 참사 칠 주기에 붙여. 딸들아, 아들들아, 얼마나 차가웠느냐 너의 어린 온몸이, 얼마나 놀랐겠느냐 너의 여리고 순수한 영혼이, 얼마나 무서웠느냐 너의 기막힌 운명이, 몸부림치며 구조를 기다릴 때 얼마나 원망스러웠느냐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. 하늘이 무너지는 그 물소리에 심장이 떨리며 지옥보다 더 무서운 바다 밑 그 세찬 파도, 아, 그 짧고 짧은 열여섯 해 아직도 한없이 뻗어야 할 어린 내 영혼이 또 얼마나 절규하였느냐. 저승의 물폭탄 앞에서 말로만 듣던 거대한 배의 침몰과 함께 몸이 잠기며 어린 너의 가슴은 또 얼마나 통곡하였느냐. 아직도 너의 귀에는 다정했던 학급 친구들의 선실문을 두드리며 울부짖는 소리가 들려오느냐. 사람들은 신문을 보며 라디오를 들으며 티비를 시청하며 인터넷과 카카오톡을 두드리며 너희들의 슬프고도 기막힌 이야기를 다 알게 되었단다. 그래서 한숨 쉬며 슬퍼하며 교회에서, 성당에서, 법당에서, 그리고 사무실과 학교와 집에서 너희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단다. 딸들아, 아들들아, 하늘은 여리고 해맑은 내 영혼과 밤바다 속에서 몸서리치던 너의 작은 육신을 사랑한단다. 하늘은 너를 부드럽게 어루만지며 순수했던 너의 꿈을 반드시 이루어 줄 것이다. 하늘은 사랑하는 아빠, 엄마, 그리고 애통하며 몸부림치는 선생님과 가족들, 친구들을 따뜻이 위로하여 줄 것이다. 내 영혼이 다시 소생하여 저 아름다운 하늘나라 예쁜 천사들과 만날 때 그때 너는 말할 것이다. 이 세상의 짧은 생애가 그래도 아름다웠노라고. 못다 핀 어린 꽃들아, 우리가 너희를 포기하지 못하는 것처럼 너희도 스스로 포기하지 말거라. 사람들이 내 이름을 부를 때, 사람들이 내 운명을 말할 때, 사람들이 내 슬픔을 아파할 때 너는 하늘에서 가만히 미소 지으며 세상에 말하여라. 너희들이 남기고 간 마지막 말을 잊지 말아 달라고. 하늘도 울고 땅도 울었던 순진무구한 너희들의 죽음.
말없는 영정 앞에서 슬퍼하는 엄마 아빠의 애통하는 소리, 국화 한 송이 바치며 사진 속 너의 환한 미소를 바라본다.